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유배자입니다. 예, 오늘은 예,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실 만한 예, 어, 원소의 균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예, 이게 망령네크의 예, 핵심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조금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돼요. 예, 지난 영상에 의해서 한 이제 부가 설명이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음, 이 부분이 상당히 모르시는 부분이 그 헷갈리고 있는 부분도 계시고, 그래서 제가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원소의 균형이라는 그 노드가 있어요. 예, 보시면, 아, 자, 여기, 여기 있네요. 이 녀석입니다. 원소 균형. 원소 피해를 받은 적에 해당 원소 저항이 일시적으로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 다른 원소 저항이 일시적으로 오십 퍼센트 감소. 요게 이제 설명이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원소가 이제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는 세 개가 있어요. 그죠? 예, 음, 냉기, 이제 전격이 있고요, 냉기가 있고, 그 다음에 화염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이 요거를 이제 효율적으로 쓰기가 처음 하시는 분은 조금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적을 때렸어요. 내 이제 공격이 예를 들어서 뭐 냉기라고 해봐요. 그러면은 일시적으로 적이 냉기 저항이 증가하게 돼요. 이 원소 균형이 있을 경우에. 대신 다른 원소 저항이 오십 퍼센트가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냉기 저항으로 냉기 공격을 했을 경우 화염과 그 다음에 전격, 요 두 가지의 적의 저항이 오십 퍼센트가 감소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에 예를 들어서 또 이제 화염으로 공격을 했다. 예, 그러면 또 이제 냉기와 그 다음에 전격이, 그죠? 예, 오십 퍼센트가 또 감소하, 아, 증가하겠죠. 그죠? 아니, 감소하겠죠. 그런데 이게 설명이 조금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럼 이제 세 개 원소 균형 모든 거를, 모든 원소를 동일한 타임에 공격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를, 예, 좋은 결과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예, 저게 이제 저항이, 예, 모두 올라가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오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나는 공격을 하고, 그죠? 나는 공격을 하고 저항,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화염이나 이런 거를 공격을 하고 내 소환수가, 소환수가 적을 공격하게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양념을 뿌린다고 하죠. 예. 그래서 적을 좀 약하게 만들어 놓고 소환수가 요거에 원소 균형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죠? 예, 그래서 요거를 소환수를 많이 이제 운용하시는 그 캐릭터가 이제 많이 쓰게 되는데, 요 원소 균형이 소환수한테는 적용이 안 된다는 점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요게 핵심이에요. 나한테만 적용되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게 망령 네크라고 하고, 망령 네크에서 이제 전격 그, 그 몬스터인 노예 감독, 노예 감독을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만들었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럼 내가 만약 냉기나 화염으로 공격을 하면은 적은 저항이 일시적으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감소하게 되잖아요. 그죠? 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적이 감소를 한단 말이에요. 저항이. 그리고 망령이 된 노예 감독들이 막 적을 때리면, 예, 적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감소된 상태에서 전격 데미지를 받게 될 테니까 효율이 상당히 괜찮겠죠. 반면 망령이 된 노예 감독이 적을 때릴 경우에 이 원소 균형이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일시적으로 적은 계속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감소된 상황에서 예, 전격 공격을 받게 되는 겁니다. 예, 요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게 이 원소 균형의 핵심입니다. 그 말은 뭐냐? 나는 전격 공격을 하면 안 돼요. 그죠? 예, 내가 요의 감격을 이제 사용할 경우, 내가 전격 공격을 하게 될 경우 이 원소 균형이 깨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세팅을 하실 때 요거를 신경을 써주세요. 이게 저주가 아닙니다. 이 저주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스 중에서는 이제 저주 면역이 있는 그런 보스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저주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그 페널티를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오십 퍼센트 페널티라든지 뭐 삼십 퍼센트 페널티라든지, 보스가 저주 면역이 완전히 되는 보스도 있고요. 저주에 대해서 조금 이제 덜 영향을 받는 그런 보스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저주가 아니거든요. 이게 거의 잘만 사용하면 사기적으로 데미지를 올릴 수 있는 핵심 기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대부분 세팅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늘 이렇다는 것이 아닙니다. 늘 이렇다는 것이 아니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반적으로 자, 저는 이제 동결파동을 예로 들겠습니다. 예, 이거가 이제 양념을 뿌리는 그런 기술이에요. 예, 요거로 제가 데미지를 내겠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예, 저는 이거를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채택을 했고요. 동결파동. 예, 명중시 저주 보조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주를 전도성을 합니다. 왜냐면 번개 저항이 저기 낮춰지는 거가 낮춰져 더 한껏 더 낮춰줘서 음, 이 노예 감독들이 더 강하게 때리기 위해서 이 저주를 채택을 했어요. 자, 한번 봅시다. 예, 방... 얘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몹이 있죠. 자, 네. 자, 이거는 얘를 제가 들려는 것이기 때문에 몹을 잡는 게, 자, 여기 몹이, 몹이 있죠. 자, 자, 추가 화염 피해, 원소 피해 저항 여기 써 있죠. 자, 이 요거를 한번 동결파동을 써보겠습니다. 얘한테 어떻게 되나? 자, 얘 죽어버리네 이거. 아이. 자, 여기 보시면, 자, 다시 한번. 어, 어, 잘 안 맞았다. 자, 여기 보시면 화염 번개 취약 이렇게 돼 있죠. 자, 다시. 자, 번개 취약. 그죠? 예, 지금 여기 아래 지금 전도성이 떠갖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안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여기 화염의 취약, 번개의 취약 보이죠? 화염의 취약, 번개의 취약. 다시 한번 화염의 취약, 번개의 취약. 그죠? 여기 아래 또 떠있죠? 위에. 자, 화염의 취약, 번개의 취약, 그리고 이, 그, 저, 뭐, 저주, 저주 걸린 그, 아까 보이시죠? 전도성 저주. 자, 화염의 취약, 번개의 취약. 그죠? 다시 한번. 화염의 취약, 번개의 취약. 이게 뭔 말이냐? 어, 일단 죽을 것 같으니까 도망가야겠다. 어, 실험하다 죽을 것 같다. 도망가고. 자, 방금 화염의 취약, 번, 그, 저, 뭐냐, 아, 번개의 취약이라는 이 말이, 자, 이 원소 균형이 적용이 됐다는 겁니다. 그죠? 내가 공격을 해서 원소의 균형이 적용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냉기 공격을 받아, 받은 적이 냉기의 저항은 올라갔지만 화염 공격과, 그죠? 예, 전격 공격에는 일시적으로 취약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보스전한테도 먹혀요. 예. 그리고 아까 그 표식 뜬 거 보셨죠? 예, 그 표식 뜬 게 바로 이 예, 전도성 저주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쌍으로 연결을 해갖고, 그죠? 양념을 뿌리고 저주까지 해갖고 적의 저항을 매우 낮춰주는 그런 메커니즘이에요, 이게. 그래서 노예 감독의 딜량을 한껏 더 올려주는 그런 방법 되겠습니다. 그죠? 예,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은 아, 이거 꼭 그러면은 이 냉기 요거로 요거로 그 동결파동으로 해야 되느냐? 아, 그럴 필요 없습니다. 예, 여기 여러 가지 이제 초이스가 있는데요. 예, 여러분들께서 이제 원하시는 그, 그 양념 기술이라고 하죠. 예, 양념 기술을 이제 선택을 하시면 돼요. 이게 꼭 레벨을 안 올리셔도 되고요. 일단 적한테 타격이 들어가면 됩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노예 감독을 중심으로 쓰실 거면 전격 공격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오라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저, 지난 제가 편에서도 약간 설명을 드렸는데 보시면, 아, 여기가 아니구나. 자, 오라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열광과 진노 요거 두 개를 같이 쓰는데, 열광과 진노를 같이 쓰게 될 경우에 여기 열광, 아, 진노를 보면은 자신 및 주변 동료들이 주는 번개 피해, 피해가 증폭이 되고 자신 및 주변 동료들이 공격 시 주는 추가 번개 피해가 십구에서 삼백육. 저게 여러분들이 이제 이 진노를 쓰게 되면은요, 자, 자신의 이제 전격 공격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그게 문제란 말이에요. 예, 내가 전격 공격을 하면 안 되는데, 그죠? 자, 이걸 일단 전격 공격이 들어가면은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죠? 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이거를 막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예, 각성한 요거 이제 그 관대함이라는 요 잼을 사용을 해서, 그죠? 예, 요거를 사용을 해서 오라랑 연결해 주면은 예, 이 진노의 효과를 피할 수가 있어요. 나는 진노의 효과를 받지 않는 거죠. 그죠? 예, 이거 꼭 각성은 아니어도 됩니다. 예, 이거 그냥 관대함 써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라 효과를 피해서 나는 전격 공격을 하지 않는 거죠. 원소 균형이 그 오라를 썼을 때 깨진다는 말이 이 말입니다. 아니면, 아니면 여기서 스킬 노드에서 요거를 찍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그 저 뭐냐, 화염, 불의 화신 요거를 찍는 방법이 아니, 있는데, 화염 피해가 아니면 피해를 줄 수 없음이라고 되어 있죠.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이 공격을 불로 선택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불만 공격을 하게, 만약 그 저 이 관대함을 안 쓸 경우 요 불의 화신을 하나 찍어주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제 이 세팅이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예, 열광 요걸 이어갖고 관대함 이렇게 연결해주면 이 딜량도 이제 지금 이챔 레벨이 올리기 때문에 예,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망령네크 핵심인 오늘 그 이 원소 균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예, 여러분들 예, 이거 혼란 없이 예, 잘 수 있었으면 예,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